오늘 본문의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십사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라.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큰 날. 이 날은 분노의 날이에요. 십사 절의 큰 날, 십오 절의 분노의 날. 이것은 환난과 고통의 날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여호와의 심판의 날을 다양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 속에서 이 어두운 날이라 라고 하는 이 모습 속에서 공포와 두려움, 그리고 그 준엄한 심판, 이 속에서 빛은 사라지고 어두움이 가득한 흑암의 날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고 모든 것이 다 황폐해지는 이런 고통의 날, 이것이 여호와의 날, 이 심판의 날, 이 묘사 속에서 하나님의 이 심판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심판의 이 근거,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때 이 하나님께서는 지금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하리니. 이것은 뭐냐면 영적 무지죠. 이 맹인은 여기서 영적 무지를 이야기해요. 고난을 내려 영적 무지, 영적 무지에 빠지게 하리니. 사실은 영적 무지 가운데 그들이 고난이 닥친 거고 심판이 닥친 건데 이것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영적 무지가. 그래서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여호와께 범죄하였다. 악을 행하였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이 이유죠. 그런데 더 정확하게는 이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배신했다. 이 언약적 사랑을 무시했다라고 하는 것에 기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이 뭐겠어요? 여기에서 나오는 질투라고 하는 이것은 뭐겠어요? 하나님이 이 언약적 사랑으로 회복해 하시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악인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악인의 돌아옴을 기뻐하시죠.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하는 이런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이 언약, 하나님의 그 언약적 사랑을 내팽개쳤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그들에게 심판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다시 그 언약적 관계, 언약적 사랑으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사랑의 관계, 언약적 사랑 안에 너희가 들어오라. 도저히 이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사랑, 하나님이 그 언약 안에서 그들에게 베푸신 그 사랑, 이거를 거절치 말고 너희가 다시 돌아오라. 신은 나밖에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사랑을 받고 그것을 가지고 허탄한 곳에, 다른 곳에 그 마음을 다 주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그 질투하심으로 그들에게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들의 은과 김, 금, 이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이 분노의 날 전에 은과 금, 이것으로 자신들의 부를 축적하고 우상을 만들었던, 녹여서 우상을 만들었던 그 은과 금은 하나님의 분노의 날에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들을 건지지 못해요. 재물이, 많은 돈이 하나님의 심판 안에서 건져주지 못해요. 여호와의 질투가 모든 걸 다 삼켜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투의 불을 잠재울 수 있는 것은 그 언약적 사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예요. 이 여호와의 질투라고 하는 것은 이 온전한 이 사랑, 언약적 관계로서의 회복, 그리고 돌아옴이, 그것을 향해서 하나님이 가지는 마음이 질투니까 그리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멸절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질투, 오늘도 우리가 이 질투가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온전한 관계, 그리고 그 사랑의 언약적 그 관계 속에서 내가 거하리라 라고 하는 질투. 그래서 우리가 이 질투, 여호와의 질투를 닮아서 내가 세상의 마음 빼앗기는 것을 질투하고 내가 하나님이 언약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을 질투함으로 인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관계를 사모하는 이 여호와의 질투가 우리 가운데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나를 향하여서 진노하고 분노하고 내 마음이 허탄한 것에 끌려가는 것에 대해서 내가 분노하는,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리라고 하는 이 질투, 이 열정, 이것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이 언약 안에 이 분노와 질투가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이 언약 관계를 자꾸 벗어나려고 하는, 그리고 그것을 세상에 자꾸 이끌어가는 그 세상에 대한 분노, 그리고 그렇게 마음을 허탄한 곳에 주는 나의 마음에 대한 질투, 이것이 우리 가운데 요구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이런 분노와 질투의 마음들이 사라져버리고 오히려 그 은과 금으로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점점 멀리했어요. 아무런 분노도 느끼지 못했고, 그리고 어떤 질투도 그 가운데 없었다 라고 하는, 내가 이 사랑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만 내가 드리고 그분만을 사랑하리라고 하는 이 분명한 분노, 영, 거룩한 분노와 이 거룩한 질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무뎌진 거죠. 무지. 어떻게 보면 맹인처럼 영적 무지 가운데 그들이 빠진 거죠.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이 시행되면 이제 멈추지 못하잖아요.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에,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너희가 모여라, 모여라. 미스바에 다 모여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때처럼 너희가 다 모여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고 그렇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진노를, 하나님의 분노를 그들 가운데 쏟아놓는 것, 사랑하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쏟아붓는 것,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백성아 모일지어다 라고 말씀하는 것. 오늘 어떻게 보면 이 고통의 날에 우리가 이 고통을 잠재우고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향하여 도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가는 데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겸손한 자, 정말 우리가 겸손하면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이 거만한 거예요. 교만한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자가 겸손하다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것이 겸손함이에요. 오늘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삶 속에서 공의를 행하고 우리가 마음으로는 겸손함을 우리가 구하는 이 겸손함을 가지는 이것이 하나님을 찾는 자의 마음이죠. 하나님을 찾는 자의 마음은 공의를 찾고 겸손을 구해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그런 우리의 심령 속에 공의가 있고 겸손함이 있는지 돌아보면서 오늘 교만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어떤 유익도 없다. 오늘 하나님의 이 공의 그리고 겸손함을 이 아침에 구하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는 그런 자의 삶. 우리가 살면서 정말 우리가 돌아보면 그렇게 교만할 것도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가진 게 대단하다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 그리고 겸손으로 행하는 이 마음의 이 비움, 그리고 우리 속에서 정말 은혜로 살아가는 이 은혜 속에 우리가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 마음, 이것이 정말 필요한 거죠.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하나님을 찾는 심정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 그리고 그 마음으로 공의를 행하고 겸손의 태도를 갖는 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비결이 여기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들, 우리의 마음의 욕심과 탐욕으로 구하는 것들이 사방에 널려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호와를 찾는 이 열심, 이 간절함이 우리 가운데에 떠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 머물고자 하는 하나님의 질투가 우리 가운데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